네, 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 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 뒤에 있는 제 출고 차량을 보여드릴 텐데요. 엑스 세븐 LCI 모델이고요. DPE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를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네, 마침 출고를 앞둔 두 차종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두 모델은 엑스 세븐 사십디 M 스포츠 패키지와 DPE 모델이고요. 둘 다 현재 육 인승 모델입니다. 왼쪽에 있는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 컬러, 그리고 우측에 있는 DPE 사파이어 블랙 컬러입니다. 출고를 앞두고 두 차종을 좀 같이 해놓고 두 모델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 차후에 제가 구 모델과 십 모델에 대한 비교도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M 스포츠 패키지와 DPE 모델의 약간 디자인 차이를 좀 느끼실 수 있는데, 색상이 동일하지 않다 보니까 완전히 똑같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좀 차이점을 한번 이렇게 봐드려 볼게요. 한쪽씩 지금 절반의 모습을 좀 보면서 안내를 드릴 텐데, 헤드라이트의 느낌이 디피이와 M 스포츠 패키지가 좀 다르게 느껴집니다. 일단 위쪽에 보이는 이 two-way 형태의 daylight와 시그널 라이트가 위쪽에 동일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색상에 따라 좀 다른 느낌이 있고요. 그 밑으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과거 엑스 세븐은 전부 다 레이저 라이트를 적용했었는데 이제는 엘이디 adaptive matrix light가 들어갑니다. 어, 뭐 명칭이 좀 길긴 하지만 결국에는 엘이디 라이트고요. 기존에는 레이저 라이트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떤 부분이 더 좋을지는 좀 더 타보면서 비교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디자인의 차이가 이렇게 딱 보셨을 때 좀 다르죠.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 밑으로 이런 라인을 좀 표시를 해주고 있어서 옆으로 이렇게 흐르는 그런 디자인을 합니다. 특히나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좀 더 밑으로 향하는 그런 디자인을 좀 주고 있다고 볼 수 있고, 디피이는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바람이 들어가는 에어 인테이크, 에어 커튼의 인테이크를 이쪽으로 좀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범퍼 형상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을 좀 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헤드라이트 주변에는요. 근데 요 밑에 범퍼에 보시게 되면 이쪽에 냉각을 필요로 하는 인테이크가 이와 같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DPE 모델은 이 부분이 사틴 실버의 느낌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적용이 됩니다. 무척 크고요. 각도가 강합니다. 앞쪽 정중앙에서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포인트를 좀 주고 있다 보니까 유난히 튑니다. M 스포츠 패키지도 마찬가지로 에어 인테이크의 느낌을 좀 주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요, M 스포츠 패키지는 여기가 막혀 있어요. 즉 이거는 디자인적 요소라는 거죠. 공통적으로 이러한 느낌을 좀 주고 있긴 한데 좀 차이점이 있고, M 스포츠 패키지는 그냥 요 안쪽으로 해가지고 인테이크를 준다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M 스포츠 패키지와 디피이의 디자인 차이는 범퍼 요 정중앙에 좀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사실 좀 다르다라고 볼 수 있고, 헤드라이트 쪽에서의 좀 차이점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뭐 과거에 안내를 드렸던 자료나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유튜버들이 안내를 드리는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은 two-way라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데이라이트 형상으로 화이트빛이 나오다가 사이드 시그널을 넣을 때는 깜빡깜빡 노란 색깔로 바뀌게 됩니다. 그 부분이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 헤드라이트 보시면 이렇게 두 발짜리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코너링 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앞으로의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Iconic Glow lighting이 들어오는 kidney 그릴이 들어가고요. M 스포츠 패키지와 디피이 전부 동일합니다. M 스포츠 패키지 앞쪽 느낌을 보시게 되면 이 분 아래 그리고 화이트 블랙으로서 명확한 구분을 좀 주고 있고, 그릴 같은 경우도 이제는 이렇게 두 줄 같은 라인을 주고 있어서 좀 더 크롬의 포인트를 좀 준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라이팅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서 라이팅이 들어와서 약간 폭포수의 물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M 스포츠 패키지 앞쪽 느낌 한번 이렇게 보셨고, 디피이의 앞쪽 느낌도 한번 보시게 되면 블랙 컬러에 사틴 실버의 포인트를 좀 주고 있는 밑에가 있는데, 약간 디자인적인 부분은 뭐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게 더 멋있고 낫다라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나름대로의 또 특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제가 옆에 측면에서 바라본 느낌도 한번 보실 텐데, 블랙의 디피이는 과거에 그대로 적용됐었던 멀티스포크 타입의 휠이 적용이 되고 있고, M 스포츠 패키지는 새로운 휠이 적용이 되어서 좀 더 새로운 느낌이 들어가는 것은 M 스포츠 패키지가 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측면 느낌 보시고, 헤드라이트의 이질감이 블랙 컬러에선 좀 더 적어요. 예, 이러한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포인트는 아예 블랙으로 좀 포인트를 일체감 있게 가는 것도 좋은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에서도 블랙 컬러를 하게 되면 좀 더 일체감 있는 느낌이 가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는 명확한 구분을 주는 그런 요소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안개등은 이제 두 모델 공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봐주시면 되고, 휠 아치 부분이나 옆쪽의 라인은 기존과 큰 차이점 없습니다. 동일하고요. 이번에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가장 큰 차이점이 앞쪽이기 때문에 앞쪽에 좀 변화를 많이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사이드 스커트인 저희 알루미늄 러닝보드도 전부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휠 디자인도 한번 봐주시면 이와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는 내부 블랙 그리고 겉면 커팅을 하고 있는데 새로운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일명 뭐 벌집 피자 휠이라고 불린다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좀 새로운 그런 명칭이 좀 생긴 것 같고요. 마차휠이라고 불리우고 있는 이 multi-spoke 타입의 휠은 디피이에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워낙 완성도 높고요. 옆에 윈도우 테두리 라인 부분이나 위에 roof rack 알루미늄으로 들어가는 거 전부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뒤쪽으로 한번 가볼 텐데, 자, 이제 뒤쪽에서의 느낌 이렇게 통과하면서 볼 텐데 테일 램프의 변화입니다. 테일 램프가 이제 쓰리디 타입으로 적용이 되고 있어서 과거보다 훨씬 좀 만족도 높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 전체적으로 주변이 블랙 베젤을 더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블랙으로서 좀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레드의 포인트가 더욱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중간을 가로지르는 이러한 크롬 라인들이 더욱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라이팅이 제어가 밑에는 과거에는 이 아래쪽만 라이팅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이 위쪽까지 라이팅이 되고, 어, 옆에 사이드 시그널 라이팅을 넣었을 때, 흔히 깜빡이를 넣었을 때는 요 위쪽에서 등이 나오게 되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 좀 특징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화이트 컬러에서는 블랙 베젤이 들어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좀 어둡게 포인트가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과거보다 뒤쪽에서의 만족도는 훨씬 높을 것 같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블랙 컬러 같은 경우도 이 부분이 좀 차이점이 있다면 테일 램프가 차 색상의 one tone으로 좀 묻히다 보니까 훨씬 좀 깔끔하죠. 그래서 어, 이런 일체감 있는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블랙 컬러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화이트 컬러를 차고 있지만 이런 블랙의 일체감 있는 느낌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체감 있게 들어가는 부분들 봐주시고 크롬 느낌도 고급스럽게 잘 들어갑니다. 범퍼 느낌은 과거와 동일합니다. M 스포츠 패키지 맨 밑에까지 이렇게 차량 페인팅으로 감싸주고 내부에 크롬과 다크한 그레이로 들어갑니다. 엑스 쓰리나 엑스 포를 보면서 이 부분이 이제 블랙으로 바뀔 거라고도 약간 예상을 한번 해봤었는데 바뀌지 않았어요. 그리고 디피이 모델 같은 경우는 중간에 기존과 동일하게 알루미늄으로 들어가는 skid plate가 들어가는 것도 공통적으로 들어갔고요. 크롬 들어갔던 라인이나 옆에 reflector 느낌까지도 전부 다 동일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M 스포츠 패키지와 디피이에 대한 뒤쪽 느낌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서의 느낌은 보시는 것처럼 차이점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워낙 엑스 세븐의 뒤쪽의 만족도는 과거에도 좋았기 때문에 크게 디자인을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약간 테일 램프만 변화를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의 디피이와 화이트의 M 스포츠 패키지 한번 이렇게 봐주시고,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 일단 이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타르투포의 디피인데 어, 뒤쪽에 rear 모니터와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다 빠졌습니다. 이제는 Travel and Comfort 패키지 들어가서 여기에 액세서리 꽂아서 사용하시는 개별적인 형태로 바뀌었고, DPE 모델은 원래 과거에 내부가 밝은 톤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알칸타라 블랙으로 다 바뀌어서 M스포츠 패키지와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고 좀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현재 빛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선루프는 sky lounge glass roof가 들어가서 lighting이 됩니다. 시트 구성, 시트 색상 이런 부분들 동일합니다. 같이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빠지다 보니까 여기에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서 활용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차이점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내장재의 이런 느낌도 좀 밝은 톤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옆에 전동식 블라인드 전부 동일합니다. 그리고 일열 한번 보시면 도어 trim 과거 모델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핸들 기준으로 해서 앞쪽이 좀 많이 바뀌었죠. 송풍구 부분도 바뀌었고 내장재도 바뀌었고 가죽으로 들어가는 부분도 동일한데 이 대시보드에 대한 형태가 많이 바뀌다 보니까 디자인이 좀 달라집니다. 모니터가 이렇게 쫙 길어졌어요. 엄청나게 길어졌고 기능도 좀 많아졌는데 최신 오에스인 오에스 에잇이 들어가면서 좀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중간에도 보시면 기어 knob가 이렇게 짧은 크리스탈 형식으로 바뀌었고요. 버튼들도 약간씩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쪽에 P 버튼이 이렇게 생겼다는 것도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외에 이쪽 중간 송풍구부터 해서 엘이디 lighting이 들어오는 새로운 ambient 느낌도 좀 차이점이고, 이 소재가 좀 넓어졌죠. 과거에는 분할이 좀 돼 있었는데 요즘 차이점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조수석에서 열었는데 도어는 다 똑같아요. 이와 같이 바뀝니다. 과거에는 ambient light가 이렇게 한 줄이 들어가고요, 요 위쪽으로 한 줄이 들어갔었어요. 근데 이제는 요게 넓어졌어요. 넓어졌고 이쪽에는 lighting 들어가는 거 없는데 여기에 이제 lighting이 새롭게 들어갑니다. 엑스 세븐이라고 명확하게 lighting이 들어오는 형태로 바뀌었고, 보셨을 때 내장재 trim이 약간 matte한 wood trim이 들어갔었던 DPE 모델도 이제는 이러한 유광의 wood trim이 들어가는데 약간 색상이 좀 신비롭습니다. 봐주시면 좋겠고, 디스플레이가 정말 크죠? 그리고 쫙 길게 돼 있는데 얘 해상도가 무척 좋습니다. 그리고 최신 오에스는 보시게 되면 버튼에 최소화를 하면서 터치와 그리고 음성인식을 훨씬 강화시켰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내에 대한 부분은 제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한번 보시고 내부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한 번 더 좀 영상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디피이와 M스포츠 패키지 간단히 좀 알아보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이제 M스포츠 패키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이 차는 화이트 시트예요.
화이트 시트는 이러한 느낌입니다. 화이트 컬러에 화이트 시트가 들어가니까 화사한 느낌과 일체감 있는 느낌 동일합니다. 전동 블라인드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도 이렇게 봐주십시오. 화이트 시트, 그리고 Travel and Comfort 패키지. Travel and Comfort 패키지가 이렇게 닫혀 있을 때 이렇게 돼 있고 열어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공간적인 부분을 좀 더 실용적으로 본인의 니즈에 맞게끔 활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 또 장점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에는 사실상 똑같아요. 그리고 위에 sky lounge glass roof도 동일합니다. 일 열 보여드릴게요. 일 열도 아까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DPE 모델과 마찬가지로 도어 trim 동일하고 이쪽 M 스포츠 steering wheel부터 해서 실내도 한번 봐주시면 이런 차이점 들어갑니다. 이 넓은 디스플레이가 아무래도 이번 변화에서는 실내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 디자인적인 요소를 좀 차이점을 두고 있고, 송풍구도 되게 신비롭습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열고 닫고가 다 가능하고요. 버튼이 아무튼 없어졌다는 것이 가장 크겠죠? 버튼들이 거의 없어요. 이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M 스포츠 패키지는 Individual Piano Black trim이 들어가는데 약간 블랙 high gloss랑 비슷하지만 어, 피아노 블랙은 무척 고급 소재가 들어갑니다. 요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위에는 알칸타라 들어가는 거 기존과 동일하고, 이제는 여기에 도난 방지 시스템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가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느낌 보십시오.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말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에 들어오고 있는 엑스 세븐 모습도 되게 신비로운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데 아무래도 스크래치나 지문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이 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뭐 실내 피피에프도 있고 하니까요. 여러 가지 한번 방법을 찾아보는 것으로 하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앞쪽 느낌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와 같습니다. 오늘은 두 차종 비교하는 거를 중점으로 해서 좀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라이트를 한번 다 킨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daylight 켜져 있는 모습 외에 헤드라이트를 다 켜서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네, 두 차종 헤드라이트까지 다 켠 모습입니다. 어떠세요? 어떤 쪽이 더 마음에 가시나요? 아무래도 daylight 켰을 때랑 헤드라이트 켰을 때 인상이 많이 달라지죠? M 스포츠 패키지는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Iconic Glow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렇게 라이팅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와 같이 라이팅이 들어와서 빛이 밑으로 흐르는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보시면 이렇게 두 발이 다 나오고요. 위쪽 데이라이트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M 스포츠 패키지 느낌 한번 봐주시고요. 계속 보니까 또 적응이 돼서 멋스럽습니다. DPE 모델 또 봐주시면 검정 색깔의 라이트가 은은하게 또 묻혀있는 조화인데요. 이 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Iconic Glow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두 발씩 되어 있는데 헤드라이트 주변 형상이 좀 달라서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두 차종 한번 비교해 드렸고요. 나머지는 제가 차후에 영상으로 또 세부적으로 안내 드릴게요.